아이고, 우리 며느리. 이제 다음 달이면 결혼식인데 며느리라고 불러도 되지? 내가 너무 주책인가?
아니에요, 어머님. 이제 며느리나 다름없죠. 저도 빨리 결혼식 올리고 싶어요. 요즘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는 건지 모르겠다니까요.
어디서 이렇게 복덩이 같은 며느리가 우리 집에 들어왔는지 모르겠어. 학벌 좋지, 직업 좋지, 사돈 어른이 돈도 많아서 신혼집도 해주셨지. 진짜 세상에 이런 며느리가 또 어디 있겠나 싶어.
진짜 자꾸 그러시지 마세요. 이렇게 비행기만 계속 태우시면 나중에 저한테 크게 실망하실걸요?
그래, 우리 아들놈이 혹시라도 너한테 섭섭하게 하면 언제든지 나한테 이야기해. 내가 그놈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리던지 해서 너 말이라면 껌뻑 죽게 해줄 테니까.
아니에요. 오빠가 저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요. 아, 맞다. 어머님 저번에 말한 거 기억하고 계시죠?
뭐 어떤 거 말이냐?
다른 날은 몰라도 결혼하고 나면 추석 때는 친정에서 보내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설날에는 어머님 댁에서 보낼 건데 추석은 저희 부모님이 일 년에 한 번 가게 닫고 푹 쉬는 날이라서 그때만큼은 저도 부모님이랑 같이 지내고 싶어요. 오빠는 추석에도 어머님 댁 내려갈 건데 저만 저희 부모님이랑 보낼게요.
아, 난 또 뭐라고. 당연히 기억하고 있지. 그거 어려운 것도 아닌데 뭐. 원한다면 설날에도 친정에서 부모님이랑 보내도 돼. 원래 우리 집안은 차례상에 크게 신경 안 쓰니까 나 혼자서 차려도 충분하거든.
정말 이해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죄송해요. 옛날부터 저희가 추석 연휴에는 가족여행을 다녔거든요. 오빠한테도 옛날부터 말했던 거예요. 다른 건 전부 양보할 수 있는데 추석에는 저희 가족이랑 보내겠다고요.
그래, 그래. 나는 정말 괜찮다니까. 요즘 그렇게 꽉 막힌 시어머니가 어디 있니? 각자 집안 상황 맞춰서 살아가는 거지. 나 그렇게 옛날 사람 아니다.
진짜 쉽지 않은 일인데 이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앞으로 어머님, 아버님한테 정말 잘할게요.
너는 그냥 우리 집안에 와주는 것만 해도 복덩어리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우리 며느리 앞에 꽃길만 준비해 놓을게.
정말 감사해요, 어머님. 저는 작년 이맘때 결혼해서 이제 막 일 년이 지난 새댁이에요. 친정 부모님은 고향에서 큰 한우갈비집을 운영하시고 장사도 정말 잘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결혼할 때도 평범한 형편의 시댁 대신 친정 부모님이 신혼집을 마련해 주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정말 일 년 내내 주말도 없이 열심히 일을 하시는데 오직 추석 연휴 중에 이틀 동안 가게 문을 닫으십니다. 이틀 동안 가게 문을 닫은 뒤에 전문 청소업체에 의뢰하여 주방부터 홀까지 전부 대청소를 하고 있고 저희 식구들은 그때가 유일하게 가족여행을 갈 수 있는 날이었어요. 가족여행이라고 해봤자 딱 이틀뿐이라서 가까운 국내 여행밖에는 갈 수 없지만 그래도 그게 우리 식구들이 일 년 내내 기다리는 즐거움이었습니다. 결혼하기 전부터 남편과 시부모님에게 미리 이 사실을 말씀드렸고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작년에 첫 추석은 친정 부모님과 함께 보냈고 약속대로 지난 설에는 삼 일 연휴 내내 남편과 함께 시댁에서 음식도 같이 만들고 시부모님과 성묘와 나들이도 다니면서 즐겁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또 여름이 지나 가을이 오고 추석이 얼마 안 남은 상황이 되었죠.
여보, 당신네 회사는 연휴 때 언제부터 언제까지 쉬어? 올해 추석은 개천절 붙어 있어서 그런지 다들 장난 아니네. 우리 회사 사람들도 죄다 월차 연차 쓰고 열흘 넘게 휴가 가더라.
그래? 난 그냥 딱 빨간 날만 쉬려고. 빨간 날만 쉬어도 육 일이고 연차는 놔두면 연초에 돈으로 다 돌려주잖아. 아깝게 그걸 왜 쓰니? 돈으로 받아야지.
당신은 집에 돈도 많으면서 그럴 때 보면 대단하다 진짜.
내가 얘기했잖아. 나 어렸을 때는 진짜 우리 집 가난했다고. 엄마 아빠 둘 다 일하러 가시면 오빠랑 둘이서 라면 하나 끓여서 나눠 먹고 그랬어. 진짜 그때는 커서 돈 많이 버는 사람 되고 싶었는데.
그러면 당신은 어렸을 때 바라던 대로 됐네? 집도 잘 살고 당신도 돈 잘 버는 회사 다니고.
그렇다고 봐야지. 이제 무탈하게 잘 살다가 몇 년 후에 당신 닮은 아이 낳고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그래, 내년은 좀 그렇고 내후년에는 아이 계획도 세워봐야지. 그나저나 혹시 당신 올해 추석에도 처갓집 식구들이랑 여행 가?
추석에? 당연하지. 부모님이 금요일 토요일에 가게 닫기로 했어. 그래서 목요일 저녁에 남해로 출발하려고. 이미 오빠가 지난달에 숙소 예약 다 해놨대.
그래, 남해로 간다고? 남해까지 내려가서 뭐 할 게 있나?
그냥 커다란 풀빌라 빌려놨다고 하니까 거기서 맛있는 것도 먹고 푹 쉬다가 와야지. 우리 부모님은 맨날 일만 하시니까 쉴 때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으시대.
그렇구나. 내가 진짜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그 여행 꼭 가야 하는 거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 엄마 아빠 일 년에 딱 이틀 쉬는 거 몰라? 내가 결혼하기 전부터 몇 번이나 이야기했잖아.
알지. 그런데 꼭 장모님 장인어른은 추석 때 가게 문을 닫으셔야 하나? 다른 날에 닫고 여행 가시면 안 되는 거야? 아니, 추석 때도 사람들이 소갈비 많이 찾을 수도 있잖아.
추석 전까지는 선물 세트로 나가는 양이 워낙 많아서 직원들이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밤늦게까지 잔업해야 돼. 그래서 추석 전날까지 영업하고 직원들한테 보너스 주고 이틀 문 닫고 청소하는 거야. 몇 번이나 이야기했고 당신도 그렇게 하라고 했잖아. 대체 뭐가 문젠데?
아니, 우리 부모님이 그래도 명절인데 같이 보내는 게 낫지 않겠나 하시더라고. 지난 설날에도 당신이 우리 집에서 재미있게 잘 보냈잖아.
추석에 친정 부모님이랑 보내니까 설에는 삼 일 내내 시부모님이랑 있었지? 그럼 공평하잖아. 내가 결혼하기 전부터 이야기했는데 갑자기 또 왜 그러는데?
아니야, 그냥 한번 해본 소리니까 잊어버려. 엄마 아빠가 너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
무슨 말씀이신지는 알겠는데 진짜 이건 이해해주기로 했잖아.
알겠어. 나는 진짜 괜찮아. 그냥 한번 물어본 거야. 신경 쓰지 마.
결혼하고 이제 일 년밖에 안 지났는데 갑자기 말이 달라지는 남편이 이상했습니다. 보나마나 뒤에서 시어머니가 볼멘 소리를 하고 있구나 싶었지만 이 부분은 저도 타협 못하는 부분이라서 그냥 모른 척 입 꾹 닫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며칠 뒤에 어머님께서 제게 직접 연락을 해오시더군요.
올해도 추석에 못 오니? 작년에 여행 갔으면 올해는 안 가도 되지 않아?
어머님, 이제는 진짜 조금 당황스럽기까지 하네요. 결혼 전에 이미 이 문제는 합의가 된 상황이 아닌가요? 친정부모님은 일 년에 딱 그날 이틀만 쉬세요.
아니, 그 쉬는 날을 바꾸자고 하면 안 되는 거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명절인데 며느리 없이 나 혼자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머님 댁 차례상에 올라가는 음식도 거의 다 사서 하시잖아요. 전도 사고 송편이나 나물도 전부 사서 하시는데 뭐가 문제예요? 그리고 저는 설날에 삼 일 연휴 내내 어머님 댁에서 보냈으니까 이번에는 저희 부모님이랑 보낼게요.
그걸 왜 너 마음대로 정하니? 시집을 왔으면 너도 우리 집안 식구인데 우리랑 스케줄을 맞춰야지. 언제까지 친정 식구들만 신경 쓰고 살 거야?
어머님, 저는 약간 억울한 게 결혼 전에도 분명히 말씀드렸고 작년 추석에는 아무 말씀 없으셨잖아요? 추석 연휴에 시댁 내려오라고 하시면 저는 친정 부모님이랑 일 년에 하루도 같이 보내는 시간이 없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
그건 너희 집안 사정이지. 그러니까 이참에 쉬는 날을 바꾸시라고 해.
말도 안 되는 억지 부리지 마세요.
너 맘대로 하고 살 생각이면 그냥 혼자 살아야지 왜 결혼했어? 출가 외인이라는 말도 못 들어봤니? 우리 집에 시집 왔으면 이제 이 집안 룰을 따라야지.
아, 그런 거라면 그냥 이혼할래요. 저는 저희 부모님과 일 년에 딱 한 번 갖는 휴일을 포기할 수 없어요. 앞으로도 매년 어머님이랑 갈등 생길 것 같은데 차라리 결혼 생활을 포기할래요.
아니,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결혼이 애들 장난이니?
그럼 어머님은 저랑 약속한 건 애들 장난 같으세요? 저한테 하셨던 말씀 아직도 카톡에 그대로 다 남아있어요. 이 집 며느리 안 하면 되는 거죠?
잠깐, 너 뭐가 이렇게 성격이 급하니? 아유, 됐다 됐어. 나는 그냥 며느리 얼굴 보고 싶어서 그랬지. 무서워서 뭔 말을 못하겠네.
남편도 자기 엄마한테 무슨 이야기를 들었는지 그날 저녁 퇴근하고 집에 와서 잘못했다 사과하고 앞으로 추석에 친정 가는 일로 다시는 문제 삼지 않겠답니다. 사람들이 왜 화장실 갈 때랑 나올 때랑 말이 달라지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결혼하고 일 년 지났으니 슬슬 본색을 드러내도 되겠다 싶었던 건가요? 한 번만 더 이 문제로 시끄러워지면 정말 뒤도 안 돌아보고 끝낼 겁니다. 남편과 이혼을 하던지 시댁과 연을 끊던지 둘 중에 하나는 해야겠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